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12명의 정말 귀중한 제자들이 있었죠. 근데 그들 중에서 3명의 제자, 야고보, 요한, 베드로, 이 3명의 제자를 예수님께서는 더 사랑하셨고 아끼셨습니다. 특별히 이 요한이라는 사도 요한에게 자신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맡길 만큼 요한은 예수님의 큰 그러니까 사랑을 받았고 또한 신뢰를 받았던 인물입니다. 전승에 따르면 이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유언을 받들어서 처음부터 사역을 하지 않고 마리아를 모시고 평생 같이 살았다고 해요. 그리고 에베소서에 와서 그분에게 집도 지어드리고 부양도 하고 돌아가실 때까지 잘 섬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AD 64년에 순교를 당하거든요. 그 후에 사도 요한은 에베소에서 디모데와 함께 영적 지도자로 그 지역에 있는 많은 교인들을 돌보고 그리고 복음을 증거했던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다가 도미티아누스 황제, 로마 황제거든요. 누구라고요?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아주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많이 박해하고 핍박했습니다. 그래서 그때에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유배를 가게 돼요. 그래서 요한은 하나님의 놀라운 환상과 계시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기록한 것이 뭐예요? 바로 따라합시다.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그래서 쓰게 됩니다. 그러다가 기독교를 박해했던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갑자기 살해당했어요. 그리고 그는 밧모섬에서 풀려나서 다시 에베소서에 와서 평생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씁니다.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이에요. 그리고 요한복음과 요한 1, 2, 3서, 요한계시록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신약에서 사도 바울과 사도 요한을 알면 정말 더 풍성하게 하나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요한 1, 2, 3서, 요한계시록을 쓴 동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에게 직접 교육받은 12 사도들이 모두 다 순교가 됐어요. 그리고 그 다음 세대들이 있었는데 점점 점점 이상하게 예수님을 떠나게 되고 또는 신천지와 같은 그 당시 영지주의가 있었거든요. 그 당시 신천지와 같은 이단들에게 자꾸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진정한 믿음이 무엇이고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이 무엇인지를 아주 강력하게 담대하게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를 쓰게 된 거예요. 그렇다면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중심 메시지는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큰 사랑을 받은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작은 사랑이 아니라 큰 사랑을, 여러분은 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우리는 나그네도 아니고 또한 이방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는 그런 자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쁘시지 않으십니까? 야, 우리 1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시작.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베푸셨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의 자녀라 이끌어 주셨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옆에 있는 어머니, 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가 육신의 어머니, 아버지 될 수 있지만 우리 영혼의 아버지는 누구라고요? 하나님 아버지라고요. 요즘 교회를 청년들이 많이 떠난다고 합니다. 그렇죠? 이 당시에도 많은 청년들이 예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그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존재가 무엇인지. 사도 요한은 거침없이 하나님을 뭐라고 해요? 아버지, 나의 아버지, my father 이라고 해요. 사실 유대인에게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었어요. 하나님은 너무도 거룩하시고 너무도 존귀하신 분이기 때문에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쓸 때마다 붓을 한 번씩 빨아서 썼다 합니다. 그만큼 야훼 하나님이시거든요. 근데 야훼라는 이름이 너무 거룩해서 야훼 이름을 부르지 않고 닉네임을 썼어요. 그게 바로 아도나이, 즉 주님이라는 말이에요. 그만큼 하나님은 나와는 급이 다른 너무나 존귀하시고 영광스러운 분이세요. 그런데 사도 요한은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거예요. 사실 요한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는 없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 보고 배웠던 거예요. 그 당시 바리새파 사람들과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 너무너무 다르더라고요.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온갖 수식어를 많이 사용해요. 전능하시고 모세보세하신 전능하신 전지하신 하나님 아버지 막 이렇게, 하나님 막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근데 우리 예수님은 기도할 때 화려하고 유창한 수식어를 쓰지 않으세요. 그리고 진실한 말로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주의 기도예요. 마태복음 6장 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이름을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며. 야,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예수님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믿어요. 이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하는 순간 그 종교 지도자들과는 아니 급이 다른 그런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은 형식적이고 그리고 사람을 보기 위한 어떤 기도를 했지만 이 예수님은 그냥 나의 아버지, 너무너무 친근한 나의 아버지, 나의 형편을 너무 잘 아시는 아버지. 아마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라 불렀을 때 하늘의 문이 확 열렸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은 누굴 향해서? 예수님, 아들인 예수님에 의해서 고정되었겠죠. 그리고 아들이었던 그 예수님의 그 말, 그 기도는 금방금방 응답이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요서 말씀의 진리는 우리도 뭐하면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을 믿는 자는 뭐가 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도 예수님처럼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그 순간 하나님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여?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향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유산을 받을 수 있는 상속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힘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갖춰지는 거예요. 누가? 저와 여러분이요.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세요? 하나님의 아버지를 이름을 부르십시오. 그러면은 내일이 종말이 와도 두렵지 않아요. 내일 태풍이 지나쳐도 두렵지 않아요. 내가 예수님을 잘 못 믿는 것 같아. 태풍 오니까 두려워하고 떨고 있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그러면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도와주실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러면 어떤 역경도 어떤 어려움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이겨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의 미래는 항상 밝음이에요. 어둠이 아니라 항상 뭐라고요? 밝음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미래는 영광스러움이 모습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 당시 많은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받고 많은 어려움을 겪으니까 짐승처럼 나그네처럼 사니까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잃어버렸어요. 왜냐면 너무너무 학대를 받으니까, 속된 말로 괴무시를 당하니까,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를 잃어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미래에 대한 작은 소망조차 꿈조차 꿀 수가 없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었어요. 그때 사도 요한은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면 우리도 그와 같이 될 것임을 압니다. 그때 우리가 그를 참 모습대로 뵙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누가 나타나면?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면. 그 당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외모가 그 상황이 형편이 없었어요. 예수를 믿는 순간 여러분, 일단은 직장을 잃어요. 가정을 잃어요. 제가 며칠 전에 모리타니아 선교사를 만났는데 예수를 믿으니까 직장을 잃는데요. 그러니까 그 자녀들이 학교에 갈 수 없으니까 인신매매나 아니면 너무너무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그 세 명의 자녀들을 우리가 돌보고 있지 않습니까? 여튼 예수 믿는 순간 모든 것을 잃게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었어요. 나그네고 도망자의 신세로 살았어요. 믿는 사람이 생활 형편이 너무 어려워지자 점점 점점 예수님을 떠나기 시작했어요. 근데 더 안타깝고 더 어려운 것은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두려움을 이겨낼 수가 없었어요. 미래가 안 보는 거예요. 미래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나마 우리는 내가 열심히 하고 노력하면 그래도 뭔가 할 수 있다는 미래에 대한 소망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래가 안 보일 때, 우리가 미래에 보장되지 않을 때 두렵고 떨리거든요. 근데 사도 요한은 그걸 알았던 것 같아요. 현재 우리 형편없는 모습은 미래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곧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죽음과 사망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의 모습으로 변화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믿으십니까? 빌립보서 3장 21절 말씀 큰 소리로 시작! 우리의 비천한 몸은 변화시켜서 자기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영광스러운 부활의 모습으로 변화될 걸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미래가 보장된 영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모습이 형편없을지라도, 가난하고 병에 걸리고 아플지라도 우리는 예수님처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그런 부활의 몸으로 바뀔 거예요. 요즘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말 열심히 살더라고요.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아 봤더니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보장받지 못하기 때문에 열심히 준비하는 것을 보게 돼요. 어떤 사람은 미래에 보장받기 위해서 돈을 벌어요. 내가 돈을 많으면 내가 미래가 보장되겠지. 너무 돈을 버냐 바쁘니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돌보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인심을 잃게 되고, 그리고 인색한 사람들 돼요. 인색하다 보니까 가족도 돌볼 수 없고 점점 점점 어떻게 돼요? 사람들과 멀어지는 것을 보게 되고 그 안에 고독함 때문에 나중에는 참 힘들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참 그리스도의 모습이 아니에요. 성경 속에서도 부자라면 부자이면서도 인색했던 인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삭개오예요. 누구라고요? 삭개오. 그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돈에 환장했던 사람이에요. 삭개오는 키가 작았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삭개오는 장애를 갖고 있었어요. 키가 작은 난쟁이였어요. 그 핸디캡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래, 내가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야지. 그래서 열심히 돈을 벌었어요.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리고 세무사가 됐어요. 그리고 세무장까지 됐습니다. 돈을 많이 거둬들였겠죠. 부자가 됐어요. 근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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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의 인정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미움을 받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그는 악착같이 돈을 벌었거든요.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들, 가족들을 에게 인심을 잃어버렸던 거예요.
어느 날 죽도록 고독했던 삭개오는 예수님이 가신다는 것을, 오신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여러분 다 아신 것처럼 어디 올라갔죠? 뽕나무에 올라갔잖아요. 예수님께서는 뽕나무에 있는 그 삭개오를 보자마자 손을 내밀으셨어요. 내가 니네 집에서 잘게. 삭개오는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자기를 인정해 주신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그날 밤 삭개오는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깨달아요. 재산이 나의 미래를 보장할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오직 예수님만이 영광스러운 미래를 보장할 수 있는 것이나 라는 것을 깨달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재산 50%를 뚝 떼어가지고 구제사역에 헌금하는 것을 보게 돼요. 누가복음 19장 8절 함께 씁니다. 시작. 삭개오가 일어서서 주님께 말하였다. 시작. 주님, 보십시오. 내 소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또 내가 누구에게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갚아. 아멘. 그러니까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새로운 존재가 됐어요. 우리의 미래는, 여러분의 미래는 재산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 예수님께 있어요. 예수님께 만날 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바뀔 걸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매주마다 새롭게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경험해야 돼요. 그때 우리의 미래가 보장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학벌이 우리의 미래를 보장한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학벌. 우리 한국 학부형들 대단하죠. 저도 대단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좋은 데 가서 정말 좋은 교육 받는 것 저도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학원도 보냅니다. 힘든 작은 교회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학원도 두 곳이나 보내고 있어요. 제가 영어 교사인데 영어 학원을 보내고 있어요. 이런 너무 안타까운데, 그러면 좋은 학벌 나쁜 것이 아니에요. 근데 학벌만이 우리의 자녀의 미래를 보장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제 고등학교 때 정말 친한 친구를 있었는데 그분의 고모가 있었어요. 근데 그 고모는 이화여대를 나왔어요. 학벌이 좋죠? 미대를 나왔어요. 얼마나 고상하고 교회에서 얼마나 고상하게 일을 하시는지 바이올린 끼시고 아주 고상했어요. 근데 이분은 결혼을 못 하셨어요. 30대, 40대, 50대. 근데 왜 결혼을 배우자를 선택할 때 다른 거 안 봐요? 딱 뭘 봅니까? 학벌을 봐요. 자기는 스카이 나오지 않은 사람, 남자하고는 안 만난대요. 30대 그랬어요. 40대 제가 봤거든요. 그때 결혼 못 하셨어요. 그래서 그때는 또 좀 많이 내려왔어요. 성균관대, 중앙대, 서강대 내려왔어요. 50대 되니까 조금 더 그 이하는 안 된대.
결혼 못 하셨어요. 60대 넘으셨는데. 그리고 안타까운 소식 들었는데 몇 년 전에 암으로 돌아가셨대요. 안타깝죠. 학벌이 결혼 생활의 행복의 조건입니까? 우리의 미래를 보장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의 미래를 보장하는 것은 학벌이 아니에요. 누가 우리의 영광스러운 미래를 보장할 수 있어요? 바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지금도 우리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이 불확실한 미래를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약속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을게요. 아니야, 대영아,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믿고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의 집에는 곳이 많도다. 곳이 있으면 내가 그곳에 갔습니다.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겠다. 아멘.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걱정, 두려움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미래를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대요. 그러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걱정하지도 말래. 내가 아버지의 집, 하늘나라에 가서 너희를 위한 아름다운 집을 지어놓고 너희를 데려온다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저 이 말씀 믿거든요. 내가 예언할까요? 100년 안에 여러분 다 죽습니다. 저도 죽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죽음 끝이 아니에요. 그 하나님의 지엄하신 심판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미 벌써 장소가 준비되어 있어요. 하늘나라의 집. 그래서 우리는 오늘 어렵고 힘들지만 웃을 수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정말 썩어져갈 땅에 소망을 두지 마시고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미래가 보장된 신앙생활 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부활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소망하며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마지막입니다. 함께 있습니다. 시작! 우리는 예수 안에서 온전 성결한 사람이다. 무슨 성결한? 온전 성결한. 아싸, 우리 나사렛 성결교회의 가장 키워드가 되는 온전 성결한 삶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이 상당히 어려워요, 사실은. 근데 지금 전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 잘 이해하고 계시죠? 야, 누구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온전 성결한 사람이 하늘 나라에 갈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우리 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마다 죄를 짓지 않습니다.
되게 무서운 말씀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마다 뭘 하지 않는다고요? 죄를 짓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죄 짓잖아요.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도 날마다 죄를 짓습니다. 근데 성경은 예수 안에 있으면, 예수를 믿으면, 예수 안에 있으면 죄를 짓지 않는데요. 우리 예수님 믿으면서 참 거짓말도 많이 해요. 여러분 세례받을 때 생각해 보시죠. 세례받을 때 나는 주일성수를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11조 생활을 하겠습니다. 교회 봉사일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약속하셨잖아요. 근데 가끔 어기잖아요. 거짓말하는 거잖아요. 성경에 보면 거짓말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 믿지만 예수님 안에 머물지 않는 사람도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자꾸 죄를 져요. 몇 달 전에 우리 교단에 부끄러운 일이 있었어요. 이 얘기를 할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해야 될 것 같아요. 한국에서 아름다운 100대 교회에 꼽혔던 우리 교단의 자랑스러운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 교회를 개척하신 목사님이 정말 카리스마가 넘치는 목사님이에요. 그리고 나름 교회도 아주 아름답게 건축하셨어요. 근데 이분이 은퇴 몇 달 안 되고 아주 불명예스럽게 교회를 떠나게 됐어요. 왜냐면 스캔들이 있었어요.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근데 이분도 예수님을 정말 잘 믿었거든요. 그리고 성령의 은사가 아주 카리스마가 대단하던 목사님이세요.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두 가지 생각하게 됐어요. 하나는 우리가 정상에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치지 않고 내려가는 것 되게 중요하다는 걸 느꼈어요. 우리는 한 가지만 배웁니다. 올라가는 것, 성공하는 것만 배워요. 근데요, 어느 지점 정상에서는 내려오셔야 돼요. 내려올 때 다치지 않고 내려오는 것, 명예롭게 내려오는 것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60부터는 내려놓음을 조금씩 조금씩 실천할 때예요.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다치지 않고 명예롭게 내려올 것인가를 우리가 생각해요. 두 번째 보면 뱀처럼 도사리는 죄는 누구에게도 누구에게도 자유로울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뱀 같은 그 아주 유혹의 그 마귀는 틈만 나면 믿음의 사람들을 유혹하고 죄를 짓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안이 아니라 예수님 밖으로 뺀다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죄를 짓지 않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 안에 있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애쓰고 노력해야 돼요. 만약에 예수님 안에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 밖에 있는 거예요. In Christ or out of Christ. 예수님 안에 있든지 여러분 예수님 밖에 있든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밖에 있다는 것은 큰일 날 소리입니다. 그리스도의 밖에 있으면 어디 가요? 천국 갈 수 있어요? 성경에 보면 못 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있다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어요? 바로 열심히 회개해야 돼요. 그리고 회개의 열매 맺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점점 점점 종말이 가까워지는 걸 보시고 성령을 통해서 예언을 많이 하셨어요. 지금 교회에서 종말이 가까워진다고 말을 하니까 그 사회학자들이, 환경학자들이 막 지구의 종말이 막 가까워진다고 막 얘기하더라고요. 2020년부터 2048년까지 2.2도가 올라가면 지구는 회복 불가능하대요. 지금 1.1도까지 왔대요. 막 지금 막 난리 났더라고요. 근데 교회에서는 종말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아요. 근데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종말이 가까워지니까 너희들 정말 정신 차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한 가지를 강조하셨어요. 그게 뭡니까? 열심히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요한계시록 3장 19절 말씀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누구든지 책망도 하고 징계도 한다. 그러므로는 열심히 내어 노력하고 회개하라. 아멘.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가끔은 책망도 하시고 그리고 징계도 하신대요. 우리 삶이 참 어렵고 고통스러울 때 그냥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아, 지금이 바로 주님께 회개할 때구나. 나를 위해서, 우리 자녀를 위해서 좀 더 나아가면 한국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회개를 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절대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나마 믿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이 회개할 수 있어요. 주께서 회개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회개할 때 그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회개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만약 우리가 회개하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의 축복을 주세요. 그게 뭘까요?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시작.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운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 회개하면 우리 죄를 용서하시신대요. 그리고 우리 죄를 없다 하신대요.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기억조차 하지 않으신대요. 그리고 우리 안에 뭘 넣어주시냐면 하나님의 씨, 하나님의 생명한 씨앗을 넣어주신대요. 여러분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씨앗이 있습니다. 그 씨앗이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시선은 여러분을 향하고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스탠바이 하시는 거예요. 나의 딸, 나의 자녀가 뭘 필요하지? 그 시선을 여러분이 향하고 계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열심을 내서 회개할 때예요. 우리가 불순종했던 것, 고집부렸던 것, 거짓말했던 것들 회개하시고 회개의 열매를 맺을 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의 또한 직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을 괴롭히는 직장 상사를 위해서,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회개할 때요. 그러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과거의 실수, 불순종이 다 용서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정말 주 예수님 안에서 행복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갈 걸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는 한 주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